하나 다운.
하고팔.
끝, 끝, 끝! 쏘세요, 쏘세요!
Nice, 지지.
네. 것 같아요. 살짝 보이는데.
그냥 밀어버리고 싶네. 쟤네 왜 안 되는데 저렇게, 저렇게 까부냐.
저도요. 삼백삼십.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, 확인.
살릴라 그러나 보다. 살리나 보다.
푸시해버릴까요? 아니면? 좀 늦었죠?
네, 푸시하는 거 전 괜찮다고 봐요. 지금 살리고 있을 거예요.
늦은 거.
오케이, 봐주세요, 그 자리에서.
아, 이게 안 맞아. 어, 뭐야.
어, 이러면 안 되죠. 이러면 푸시하기.
빠, 빠질게요.
이쪽에 help.
반대쪽에서도 쏘는데,
저기 건너편, 건너편 엄폐 없이 있어요.
네. 엄폐 들어갔다.
절로 가야 돼요. 물로 뛰어들을게요, 저.
네.
어머 좀요. 저 물로, 물로 뛰어들게요. 오케이, 나이스. 하나 더 올라와요.
건너편에 하나 더 있어요, 그 돌 뒤에.
이 초, 이 초, 이 초. 시간 쓰지 말고 도핑하세요.
넘어오세요, 넘어오세요. 바로, 바로 오세요. 제 말 좀 들어요. 바로 오세요.
네.
그냥 뛰세요.
두 명 있어요, 돌 뒤에.
네네.
한 명 기절한.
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, 이거.
네. 저도
예쁘게 안 걸쳐요, 저희.
하지 않아요.
나이스.
폭이 없어요.
돌 뒤에 삼뚝 한 명 남아있어요. 나이스.
폭이 없어요.
돌 뒤에 삼뚝 한 명 남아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어쩔 수 없어요. 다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가볼게요.
네.
오케이, 얘네 돌 열어줬다. 오른쪽 위로, 오른쪽 위에요, 오른쪽 위.
어,
님들 여기로 갔어요, 빨강 얘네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위에 있다.
거의 다 박았어요, 쟤. 쟤만 딱 기절시키고, 마무리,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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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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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대만 기절시키면 돼요.
하나 남아있어요. 기절.